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축복합니다. 예, 웃을 때가 가장 예쁘고 멋있으세요. 예, 항상 웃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막 웃으시네요. 예. 기독교 윤리는 막연하게 무엇을 하라 하지 마라 이렇게 권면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만나기 전에 갖고 있던 이 삶의 습관들을 벗어버리고 성도에게 걸맞은 미덕의 옷을 입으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우선 성도가 벗어버려야 할 것 무엇이 있었습니까? 성적 타락. 그렇지요. 성도는 그런 세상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땅에 속한 우리의 그 지체를 죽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성도가 벗어버려야 할 것 하나는 혀를 잘못 사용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말로 인하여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나의 그 말들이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는 비수와 같이 꽂힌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떻습니까? 나의 입이라는 것이, 나의 말이라는 것이 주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우리가 말을 함에 있어서 그 말로 인하여서 자꾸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다면, 나쁜 말을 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나의 혀를 절제하지 못하는 것일 뿐일 뿐만 아니라 나의 그 신앙이라는 것은 가짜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입술을 우리가 제어하고 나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은 사랑이어야 할 것이고 다른 이들에게 위로가 되는 말이어야 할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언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혀를 절제하는 것이겠지요. 또 우리가 예수를 믿고 거듭나서 새 생명을 얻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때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서로를 줄 세우려고 하고 계급을 만들려고 하지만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두가 평등하다라는 생각, 우리가 차별 없이 모두를 사랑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바뀌게 되어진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 나오면 그 누구나 한 형제요 한 자매로서 우리가 차별 없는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속한 성도들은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이라는 이 5가지 미덕의 옷을 온전히 입어야 한다라고 우리 지난 시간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골로새서 3장 12절에 보면 이 5가지 미덕의 옷을 권면하면서 중요한 몇 가지 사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아멘. 성도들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 여러 미덕의 옷을 입는데 그 미덕이 그저 좋기 때문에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 미덕의 옷은 자기가 어떤 자인지 아는 그 분명하고 명확한 자기 인식을 가지고 이 미덕의 옷을 입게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러면 명확하게 알고 인식하게 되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12절 말씀 앞에 보니까 이런 얘기 나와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다시 말해서 무엇입니까? 사랑하심을 받은 자, 거룩한 자, 사랑받는 자. 그것을 내가 인식하고 있는 사람이 이 옷을 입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보면 성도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라는 자기 인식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내가 택함 받은 걸 어떻게 알아요? 우리의 입술을 통해 날마다 고백하지 않습니까? 나라는 사람 정말 자격도 없는데, 어떠한 조건도 되지 않는데, 나라는 사람의 이 상황이라는 것이 정말 주님을 믿기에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주께서 나를 택하여 주셨어. 여러분들 입술을 통해 스스로가 고백하지 않냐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 주님의 사랑을 받기에 과분한 그러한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러한 자격 없는 자들을 주님께서 사랑으로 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택하심, 그 선택에는 분명한 계획과 목적이 있습니다. 이 계획과 목적의 성취, 이것을 세상 사람들은 어때요?
누군가 박수 치는 곳에, 박수 치는 자리에 내가 있다고 하면 성공을 했다라고 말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 내가 있으면 그 인생은 실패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서 계획하신 그 계획과 목적이 이루어진 것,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를 보내신 곳, 그곳이 내가 서 있는 곳이라면 나는 어때요? 그 누구보다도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그 행복함을 통하여 나는 명확히 아는 것이지요. 이 자리가 내 자리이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구나. 나를 이렇게 세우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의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것을 알고 내가 가야 할 자리, 내가 보내진 곳이 어디인지를 알고 그 자리에서 내가 최선을 다할 때 거기에 내 만족과 기쁨과 감사가 있는 것. 그러므로 내가 행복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에 성공한 것이고 내가 택함 받은 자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분명한 자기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도를 거룩함으로 선택하고 여러분들을 구별하십니다. 성도는 성적으로 문란하고 부도덕하며 정욕을 한껏 부추기고 합리화하는 이 사회 속에서 정결하게 살도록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요, 성도들은 두 가지 면에서 거룩합니다. 우선 예수의 거룩하심을 전가받아서 거룩합니다. 여러분, 나라는 사람은 어때요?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었어요. 의롭다고 여기기에는 너무도 하찮은 존재이고 너무도 죄가 나에게 많이 묻어있지요. 죄 속에 파묻혀 있는 나예요. 그러나 주께서 나를 의롭다 하시고 거룩하게 여겨주신 것 아닙니까? 그렇게 나를 부르시고 택하신 것 아니냐는 거예요. 그러니 어때요? 내 안에는요, 주께서 주신 그 거룩함이 전가되어서 내가 거룩한 거라는 것이죠. 또한 그렇게 내가 주께서 거룩하다라고 여겨주시면 나에게 선물을 주시지요. 무슨 선물? 성령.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어떻습니까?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삶이 거룩하게 바뀌어져 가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렇게 우리가 이 거룩하다라는 이름에 맞게 점점 점점 바뀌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예전의 모습과는 다른 나의 그 거룩함이 점점 점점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드러나는 거예요? 자녀를 양육하면서 우리가 바뀌기 시작하지요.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에서 얻고자 하는 것들을 얻던 내가 이제 자녀에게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방법을 가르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구하라고 자녀들에게 그들을 양육하며 기르게 되는 것 아니냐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점점 점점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옷 입고 그 거룩함을 내가 인지하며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는 분명한 자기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에게 일어나는 어떠한 일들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그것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coughs> 제가 얼마 전부터 이제 이 조그만 하담이를 벌을 주기 시작했어요. 얘가 지 형을 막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담이를 불러다가 너 무릎 꿇어, 두 손 들어. 그랬더니 이놈이요, 와, 5분 이상 10분 가까이를 두 손을 번쩍 들고 손도 내리지 않고 무릎도 풀지 않고 벌을 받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눈물을 흘려요. 뚝뚝뚝뚝 눈물을 흘리면서 하는 얘기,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그 다음이 중요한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이 아이가 벌을 다 받고 났을 때 아빠가 그렇게 자기에게 고통을 줬으니까 아빠에게 안 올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손을 벌려요. 안아주기 위해서 마음을 풀어주려고. 그러면요, 여지없이 그렇게 벌을 줬던 아빠에게 달려와서 이 아이가 안긴다라는 사실이지요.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 조그만 아이조차도 자기에게 있는 이 고통이라는 시간들이 왜 주어졌는지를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왜 이러한 시간을 자기에게 주었는지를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고난의 시간들을 스스로가 인내하는 것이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받고 있음을 아는 자라면 어때요? 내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이 인고의 시간들을 스스로가 깨닫는 것이지요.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나는 그것을 살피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랑을 받지 못한 자, 그 사랑을 알지 못하는 자는 어떤 거예요? 내 모든 삶 속에서 모든 이유들을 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지 사랑하시지 않는지 그것을 찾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이러한 분명한 자기 인식을 가진 성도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으라. 이렇게 권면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에게 걸맞은 이 다섯 가지 미덕의 옷을 입었는지 언제 우리들은 제대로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것을 우리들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까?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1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을 용납하고 용서하는가를 보면 그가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이 구절에 나온 이 용납, 우리를 해코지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참고 받아들이는 것이지요. 용서는 그들이 한 이 나쁜 일을 내가 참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 백성으로서 주의 은혜 안에 들어가는 첫 관문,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용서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1장에서 처음 시작하면서 나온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 중에 가장 먼저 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속량이었지요. 이 속량을 보면 대신 값을 치러서 종을 자유하게 해주는 것이 속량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들이 바로 이 죄의 노예였다라는 거예요. 죄의 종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이 죄의 종에서 어떻게 해방케 하셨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그 핏값으로 우리들을 자유하게 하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핏값을 치르고 우리를 자유하게 하여 주셨다. 여기에 들어가는 또 다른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를 용서하여 주셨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 용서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용서받을 수 없는 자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우리를 죄사함 받게 하여 주셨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용서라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예요? 용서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용서받고 용서하고 용서를 구하는 그러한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용서에 인색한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아직까지 내가 어떠한 용서를 받았는지 모르는 자들인 거예요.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주님이 기도를 배우고자 하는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 그 주기도문의 맨 마지막에 아멘으로 끝나지 않고 두 구절을 덧붙였어요. 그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두 구절의 말씀인 것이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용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주께서 강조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이 용서를 통해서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 용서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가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는 자들은 어떻게 보면 공동체를 해하는 자들이겠지요. 왜 그렇습니까? 이 용서라는 것은 주께서 이미 우리에게 하신 것 아닙니까? 그러니 내가 용서받은 것이잖아요. 그런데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잖아요. 성도는요, 예수를 믿는 순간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고 일상에서 용서를 받으며 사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사람들을 향해 끊임없이 용서하는 사람이 바로 우리 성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봅시다. 베드로가 어느 날 예수님께 여쭤봅니다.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까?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7번씩 뭐라고요? 예, 70번씩 7번이라도. 7번은 우리가 뭐라 그래요? 완전수, 완전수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 완전수 7번을 다시 70번까지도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러니 뭐예요? 계속 용서하라는 것. 여러분들이 이거는 수없이 들어왔잖아요. 알면서 안 될 뿐이지요. 그렇지요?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렇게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우리가 그러면 잘못했다면 어때요? 잘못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겠지요. 누군가가 마음이 풀릴 때까지, 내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 사람의 마음이 풀릴 때까지 우리는 용서를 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그래야 하는 것일까요? 13절 말씀, 우리 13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주께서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서는 나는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나라는 사람의 깜냥으로는 도저히 내가 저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할 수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나를 용서하신 그 주님을 내가 기억한다면, 그 용서에 감사한 마음이 있다면 주님을 위해서라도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이에요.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이 땅의 성도들에게 내가 사람들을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걸 바꿔 말하면 뭐예요? 이제 앞으로 너희가 곧 나다. 나처럼 이 세상을 용서하기를 원한다라는 것, 그것이 우리들 성도들에게 주신 주님의 명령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용서하기 힘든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가만 보면요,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용서하기 힘들어요. 계속 보니까. 웃으시는 거 보니까 벌써 남편이 미워지시나요? 예. 아내가 용납이 안 되나요? 우리의 지체들, 가장 옆에 있는 나의 이 구역 식구들, 셀원들이 용서가 되지 않나요? 여러분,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가끔씩 이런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왜 구역을 바꾸면 내가 가는 구역은 왜 이렇게 폭탄이 많아요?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나라는 사람의 이 자아라는 것, 나의 생각과 경험과 내가 살아왔던 모든 이 신앙, 이 모든 것들을 가만히 종합해 보면요, 잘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깨어지지 않을 정도로 나는 단단하게 굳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단단한 것들이 깨어져야만 나라는 사람도 더 발전할 수 있고 더 믿음도 성숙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의 이 믿음에, 나의 이 자아가 깨지기에 이 힘든, 여러분들이 말하고 있는 이 폭탄이라고 하는 사람들이요, 얼마나 소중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용하시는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사용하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깨어지게 하시고 내가 좀 더 성숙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나와 즐거웠고 항상 그냥 감사했던 그러한 일들만 우리에게 생각납니까? 가만 생각해 보면요, 인생에 있어서 가장 많이 기억되는 건 힘든 일이었던 것 같아요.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참 많이 기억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떠올려 보면 그 다음에 그러한 일들이 있었을 때 나는 어때요?
그러한 일들을 잘 대처하고 잘 감당하고 있는 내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이러한 많은 체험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신앙의 역량들을 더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우리에게 그 관계의 회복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하게 말씀하시는지 몰라요. 그렇게 우리는 어때요? 서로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만 해도 충분할 텐데 또 성경이 한 가지를 더 말씀합니다. 14절 말씀이에요. 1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이 사랑의 별명, 온전하게 매는 띠라는 것이죠. 원문에서는 완전함의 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다 묶어서 완전한 열매와 결과를 얻게 하는 띠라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들 5가지 미덕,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거기에 용납과 용서를 더했는데 그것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는데 여기에 한 가지 무엇을 더하는 거예요? 바로 사랑. 사랑을 더하면 온전하게 매는 띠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말로 설명하면 뭐 하겠습니까? 오늘 이 식당 봉사를 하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줘봐요, 줘봐요. 손 드시잖아요. 저 뒤에 보세요. 오여전도에, 아니 본의 아니게 듣다 보니까 이분들이요, 이 식당 봉사를 하기 위해 전화를 막 하고 하는 내용들을 들어요. 듣는데요, 참 친구도 이런 친구가 없지요. 예? 막 서로에게 이야기하는 것들이 가식 없이 말을 던져요. 예? 주일날 셀예배 빨리 드리고 빨리 모여. 누구는 일부 예배 끝나고 바로 식당으로 가고, 그러면서 또 얘기해요. 몸이 아프다 그러니까 아파도 해야지. 그러면서 스스로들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오병동이래요. 오병동. 오여전도에는 오병동이래요. 그런데 여러분, 그 오병동이 왜 그렇게 같이 식당 봉사를 할 수 있는 것일까요? 어느 기관이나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지요. 이 시간들을 통해서 수없이 우리 기관원들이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의 그 가시가 믿음으로 무디어진 것이고 서로를 사랑하고 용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아니겠습니까? 과거에도 그랬겠습니까? 미운 사람이 있었겠지요. 힘든 지체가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믿음이 자라나고 나의 믿음 속에서 더욱 사랑이 생겨나니까 그 모든 것들을 용납하고 사랑함으로 감쌀 수 있게 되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온전한 띠, 완전한 띠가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용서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그 마음으로 주께서 나를 핏값으로 온전히 용서하셔서 속량하신 것 같이 내가 그 사람들을 온전히 주의 마음으로 이해하고 용납하게 되어진다면, 나아가 그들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게 되어진다면, 나라는 사람은 주님께서 더 기뻐하시고 주님께서 더 사랑하는 우리 공동체를 만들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서로를 용납하고 서로를 용서하고 서로를 더 사랑하라. 여러분, 혹 내 안에 아직도 마음에 미워하는 자가 있습니까? 아직도 마음에 용서하지 못한 자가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에게 오늘도 주의 사랑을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우리들을 어떻게 용서하시고 어떻게 사랑으로 품으셨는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의 그 사랑으로 이 땅 가운데서 주의 그 용서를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그 사랑을 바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